메뉴판 찍어.
어차피 plain이야, 우린.
바닐라?
응, 바닐라. 아, 근데 되게 커.
아, 토핑이 어차피 하나 추가.
오, 아이스크림도 있어? 아이스크림도 있나 봐. 콘이 있어. 맛있겠다. 오, 이렇게 파는 것도 있네.
근데 맛이 다를 것 같아. 언제로
초콜릿 사랑 연주.
으로 찍었어. 여기 애정행각 하시는 분.
애정행각 하시는 분이 개웃겨.
하수정. 완벽했다.
이 다음 순서는 오줌 싸개 동상 아니야?
에, 여기 그냥 한 바퀴 쫙 돌면 돼. 그러고 또 이렇게 한번 찍어야 돼요. <laughs> 이거 오줌 싸개 동상 앞에.
거긴 어디야? 아, 그래?
아, <laughs> 제가 나왔네요.
<laughs> 이렇게도 같이 돌아.
그래? 아, 이렇게 다 찍었어야 되는데. 까비. 앞으로 남은 시간. 아, 미안.
벨기에 왔으니까 그 컷도 찍어야 되거든요.
그니까 어디서 찍냐?
런던에 이어서.
안전지대가 없어.
안전한 주대. 찾으면 생길 거야.
일단 그걸 봐봐야겠다. 우리 밥 시간
7시. 몇 시야 지금?
5시, 아니 5시 반. 넉넉하네.
넉넉해. 오줌 싸개 동상 보고 동영상 하나 찍고. 내가 보기에 한국인만 찾으면 그거 하나 찍을 수 있을 것 같거든.
진짜 우리 초콜릿 하인즈가 그만큼 산 거지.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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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바이크 이쪽으로 쭉 가면 돼.
반대로 왔네. 비가 오고요.
여기 사이길로라. 아, 언니 여기네. 뭐야?
초콜릿. 이 정도는 사야 벨기에 왔다.
우리 중국인으로 오해받는 거 아니야?
<laughs> 저기 뭔데 사람들이 저기 있어?
어? 뭐야? 난 모르는데 저건. 아,
응.
약간 성마리아 이런 거 아니야?
저 팔을 만져야 뭐가 있나 봐.
어, 나 보면서 그런 건 못 봤는데.
봐봐, 엄청 문질렀어, 저 팔만.
어, 여기 있네.
뭔지 몰라도 문지르면 좋은 거겠지.
에베라르트 세르클레스 동상이래. 행운이 온대.
아, 그래?
손을 만지면.
빨리 만져야 돼. 우리 한 달 동안 행운이 필요해. 저 개구리도 뭐가 있나 봐. 개구리가 노래.
Tu peux toucher la souris qui est là aussi.
봐봐.
Oh. <laughs> Là, il faut toucher la souris.
<laughs>
Touch the mouse.
아, 둘 다 만져야 되나 봐.
한 거 아니야?
C'est un soldat qui a sauvé la ville de Bruxelles, qui a des soldats.
개웃김. 둘 다 만져야 되나 봐.
둘 다 만져야 된대?
응.
개구리는 맞아? 그냥 강아지랑 개구리는 만지고 싶어서 만지는 거 아니야? 그냥 강아지.
아니야, 아저씨가 둘 다 만지래.
아, 그래? 그다음에 행운을 가져다 주세요.
비 안 오게 해주세요. 이게 바로 피해 여행이라는 거예요.
음,
<laughs> 남들이 뭐 하는지 나 궁금해요. <laughs> 저기 왜 서 있는 거지?
그건 맞지. 또 남들이 하는 건 해야 돼.
응, 감자튀김이다. 오, 여기서 직접 자르네.
우와.
감자를 저렇게.
오호호호. 오호호호. 아니, 근데 놀라는 사람 진짜 우리밖에 없네.
응.
아, 약간 초콜릿 이만큼 샀으니까 초콜릿 가게 안 가고 싶어.
나도 이미 생각 접었는데.
그치?
아까 고디바 그리고 한 개씩만 먹었으면 모르겠는데 이미 나는 초콜릿 오늘 할당량을 다 했어.
나도 접었어. 아, 약간 굳이, 오, 저거 예쁘다.
아니, 나는 딱 그거였어. 오렌지 그 필링이 들어간 초콜릿을 먹었을 뿐인, 그거 먹고 싶었을 뿐인데 고디바를 먹고 나니까 이제 그런 생각이 싹 가셨어.
<laughs> 없다.
초콜릿은 충분해. 처럼 생겼다. 아, 어떡해, 웰시코기.
건너야 하는 말. 루이든.
<laughs> 너무 귀엽다.
아, 부럽다.
너무 귀엽다.
이해라.
여기 또 와플집이다. 이 정도면은 벨기에 와서 와플을 안 먹으면은
근데 뭔가 안 먹어봤지만 그 집이 제일 맛있을 것만 같아.
저기도 초콜릿집인데?
그러니까 저거 약간 진짜 그 제주도 어 이것도 초콜릿 집이네.
한 개에 3.5유로. 여기 거리가 약간 그런 건가? 초콜릿이 많네? 여기 구경할까?
여기는 오줌 싸개가 유명해서 오줌 싸개가 맞나봐. 감튀, 와, 감튀 저 쌓아놓은 거 봐.
한 집 건너 감튀.
이거 감자 진짜 감자인가 봐.
와플집, 감자튀김집, 초콜릿집 빼면 없어요.
와, 또 와플집이야.
헐, 언니.
왜? 뭐야?
코인이 나오네.
오줌 싸개 동상에 대한 코인이 나오나 봐.
어, 어.
3유로야, 근데.
미친.
<laughs> 4,500원. 코인 하나에. 언니가 파줄게.
자석을 사겠어.
여기다. 아빠 어떻게 찍어줘?
아빠?